안녕하세요. 피투피올 채널입니다. 한국 영화 맨홀에 대한 핵심 요약을 빠르게 전해드릴게요. 네, 이 영화는요, 고 박지리 작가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 한지수 감독의 신작이에요. 겉으로 보기엔 국민 영웅이죠. 소방관 아버지가. 근데 사실은 집에서 폭력을 휘둘렀다는 그런 어두운 비밀이 있어요. 그 무게를 다 짊어진 고등학생 선호의 복잡한 마음, 또 예상치 못한 사건들을 다룬 스릴 드라마인데 2025년 11월 19일 개봉 예정입니다. 자, 그럼 핵심만 딱 짚어볼게요. 첫째는요, 주인공 선호의 갈등이에요. 배우 김준호 씨가 연기하는데 이 친구가 정말 힘들어합니다. 화재 현장에서 돌아가셔서 영웅이 된 아버지. 근데 그 아버지 때문에 받은 상처가 너무 크거든요. 원망이랑 사회적 평가 사이에서 막 흔들리다가 결국 탈선하고 심지어 이주 노동자를 폭행하고 살인 혐의까지 받게 돼요. 둘째, 이 맨홀이란 제목. 이게 참 상징적이에요. 어릴 땐 아버지 폭력 피해서 숨었던 뭐랄까 유일한 안식처였거든요. 근데 커서는 친구들이랑 같이 폭행한 노동자 시체를 숨기는 범죄의 장소가 돼버려요. 이 맨홀 하나에 선호의 어두운 내면, 희망과 죄책감이 막 뒤엉킨 아이러니가 다 담겨 있는 거죠. 마지막으로 셋째는 감독의 연출과 메시지인데요. 한지수 감독이 원작 소설의 1인칭 시점을 영화적으로 잘 살리면서도 선호 내면에 깊숙이 초점을 맞췄어요. 누구 편을 들기보다는 좀 객관적으로 보여주면서 삶의 아이러니, 폭력이 대물림되는 문제, 그러면서도 절망 속에서 어떻게든 연대해서 회복할 수 있다는 희망, 뭐 이런 걸 담으려고 했대요. 김준호, 민서 배우 같은 신선한 얼굴들, 또 배우들의 애드리브를 많이 써서 현실감도 살렸고요. 그러니까 맨홀은 영웅 아버지 그늘 아래 놓인 한 소년의 복잡한 내면과 도덕적 딜레마를 정말 깊게 파고드는 그런 강렬한 심리 드라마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